홍수호 선생님. 정답이고요 <laughs> 하나, 둘, 셋. 임영웅 선생님. <laughs> 아니, 이거야. 이거 임영호 공하려고. 아니, 근데 아니. 내 아니. 나랑 동갑인데 왜임영웅 선생님이고? 동갑이셔? 나는 왜언니고 동갑이에요? <laughs> 어. 완전 아니, 보내려고? 이거는 어. 관리를 아니, 완전 완전 보내고 아니죠. 이렇에 보내는 아가편 지요 아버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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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아이고 윤진입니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여기 양쪽에어은 거예요? 자, 이어서 갑니다. 텐션 이어서. 좋아요 지금. 하나 둘 셋, 전도현 선배님. 와요 사진, 사진 잘 들어주세요. 생이 하나 둘 셋, 펜수 정답이고요. 생아. 어, 하나 둘 셋, 이소정 씨 아니야? <laughs> 이소정 씨 아니야? <아니예요>? <laughs> 아이고, 김유정 이민 한명또 간다. 심지어 메이크업 선생님이 같으신데. 아이고. 하연지연 또 메이크업 선생 제가 연. 또 레연. 에 <laughs> 어, 미안합니다. 네. <laughs> 이스피어 연극하시잖아요 이번에. 어뭐 그런 정보도 알아. 끝났죠, 그죠. 김 김성, 김성철 배우님이랑 김성철 배우님. 이게 언제 방법이에요. 정보 이렇게 정보 위키피아를 할라 했는데. 미안합니다 근데 이거 한 판만 더... 아, 틀릴 수 있는 거니까 아니 근데 진짜 맛있어 왜냐면 한식을 사랑해 주신다 진짜로. 아 진짜 맛있어 유정 씨 미안해요 자 재밌게 틀렸으니까 빼자고 유유정 작가님이 말씀하셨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B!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아이유 선배님 오왜 이렇게 B지 B지? 음, 언니들아 친구들아 하나 둘셋 도르. 어, 정답이고요. 저거 안 들고 있었어. 어, 정답. 정답이고요. 저거 안 들고 있었으면 그들이었다. 아, 이거 모르겠다. 아, 잠시만요. 아, 바꿀래요? 아니요. <laughs> 누구한테 누구한테 바꿀래요를 누구? 뭘 바꿔? 자리를 바꿔 둘이? 기회를 해주기. 해봐. 기회를 해봐. 바꿔. 대박, 해봐 할 해봐. 할수 있어. 할수 있어. 기다려기다려봐요할수 있어. 천천히. 이거도 천천히죠. 괜찮아. 틀 틈도. 그럼 동생이 한번 돼. 가볼게 하나, 둘, 셋! 가재사장! 땡! <laughs> 어? 아니, 아 진짜로? 아니, 진심으로? 가재사장 아니야? 뭐, 집게사장. 알긴 아, 알았는데. 근데... 알긴 알았네요. 아, 이건 나여도 틀렸겠다. 진짜로? 가재사장인데, 어, 가재 가제... 이뻐. 얘, <laughs> 이대로 멈췄어. 이대로. 아 <laughs> 아니, 근데 얘, 얘가 가재죠? 그렇죠. 그래, 뭐 원래는 가재 사장이 맞네. 맞지. 물이. 옷도 비슷하게 입었잖아, 둘이. 슈퍼즈만 성분이면 잘하니 봐. 색깔도 똑같아요. 그래, 비슷하게 입었어. <laughs> <똑같아요. 웃음> 계열이 똑같아요. 진짜 비슷해요. 똑같아. 벨트도 됐어. 진짜 없었는데. 얘 완전 똑같이. 이거는 웃겼잖아. 웃기면 기회 한번더 주기로 했다고. 아야, 오늘 우리잖아. 바꾸시지 그래. 똑같아요. <laughs> 똑같아요. 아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참가비 내가 <laughs> 한 판만 더 할까? 좋아. 한 판만 사자. 왜냐면 이거 하면 메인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제. 좋아. 참갑이라는 말이 좋다. 어, 그 참갑이다 참갑이. 참갑이 갈게요 갑시다, 저희. 감니다 네. 진짜. 이거 대전 데자브... 카지노 사장님 같아. 야내 느낌이 대자분가 발리에서 하루 종일 이럴 것 같지 않아? 네. 잘해보시다. 지락 씨 네. 고함을 네. 줄게요 감사해요. 지락 씨, 지락 씨, 지락 씨. 가봅시다 무섭네요. 올게요. 하나, 둘, 셋. 제시! <목소리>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비비 선배님 정답시고요? 안녕하세요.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어 너. 안녕하세요. 자, 힙합께 보내는 사과 편지였고요. 비누 비누. 하나 둘 셋. 강백호 정달이고요. 진짜 ]구나. ]구나. 잘했다. 언니 진짜 잘했어. 정달이고요. 진짜 잘했다. 언니 진짜 잘했어. 우와, 어렵다. 아, 이거 진짜 아, 넘어. 또... 아니 아니, 또... 겁주지 마세요. 겁주지 마세요. 괜찮아. 또 나왔네. 파이팅! 미미할 수 있다. 굿복 하나 둘 셋. 호날두 아니. 호날두 아니. 빼, 빼 이거 빼. 이거 재밌었어. 빼. 맛있었어. 즐거웠고. 빼. 오늘, 오늘도 재밌었어. 재밌었고 즐거웠. 어 어떻게 호날두라 마이콜 나 마이콜 아니 근데 이게 괜찮나? 이게 괜찮나 마이콜이 호날두가 된 게? 아니 너무 너무 멀리 떨어져, 떨어져 있잖아요. <laughs> 너무, 말도 말, 그런... 너무 말도 안 돼. 아니 초성이 맞는 게 일도 없잖아. <laughs> 호날두랑 마이콜이랑 아니 근데 어떻게 2 D 를 보고 3 D 를 생각했는지 이해가 안 돼. 하나 둘 셋. 황정민 선배님. 정답이고요. 진짜 어려다 하나 둘 셋. 윤아 선배님. 정답이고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하나 둘 셋. 스니커즈 정답이고요. 계속 찾았죠. 아 잠시만요. 왜왜 그래요? 너무 어려. 왜 자꾸 미미 미미만 공부해요? 하지 그러세요. 아 아무도 안 했어요. 아니 우리, 우리, 우리 괜찮, 미미 마음에 준비할 시간 주려고그랬어요 하나 둘 셋. 기다려줘, 기다려줘. 누군지 알면, 누군지 알면.. 알아요. 누군지 알면 정확히 성까지 똑같이 얘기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넘어가 주실래요? <laughs> 한 번만. 성이 누군데요? 박세리 선 어. 맞아, 맞아. 알았네. 알아요. 아는데.. 아니 네. 원래 필드에 계신 옷을 안 입고 있으면 원래.. 그니까 아니면 한번더맞춰볼게요 그러면 기회 주세요. 아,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 네? 정답을 들으셨잖아요. 네? 정답을 아는지 네. 모르는지 네. 확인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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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땡하실 거면 확인하지 마셨어야죠. 네, 네. 들었잖아요. 왜 희망고문하세요? 왜 희망고문하세요? 우리 언니. 우리 언니 마이크예요. 우리 언니 마이크라고. 마이크 면서 아니, 왜냐면 저는 미미 씨가 어쨌든 극복하길 바랐기 때문에 기다려 준 거지. 극복 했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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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원해줘야죠. 근데 내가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건 영석 픽님 탓이 있다고. 왜냐면 우리는 어? 스피디하게 가다가 미미언이 나오면 그래서... <laughs> 안바을게요 그게 안 막을게요. 우리 미미 힘내! 응! 네. 어. 잘한다 잘한다! 맞어! 맞어! 나는 이거 영석이 형이 하차해야 된다고 봐 하차하실래요? 넘어가실래요? 빨리요 마지막 메인이니까 네? 마지막 메인이요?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하 아, 둘 셋! 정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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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스피디하게 대신에 영석 피디님 약속하세요 미미 언니 앞에서 이거지 마세요. 맞아요. 내밀지 않기. 진짜. 미미 앞에서 안녕. 정복도로 가주세요. 똑같이. 아니 나는 미미한테 맞추라고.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강게 거예요. 필요 없어. 인데 미미 2 8이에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오? 죄송합니다. 땡! 죄송합니다. 오, 죄송합니다. 오, 제가 진짜 취약한 분야 남자 배우 잠시만요 한번 다시 생각해 볼게요 아 진짜 생각 아 진짜 생각해 볼게요 생각을 해봐 할수 있어 진짜, 진짜 생각해 볼게요 일단 되게 잘생기셨어 어. 와 생각이 안나 이시 이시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영재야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야 어 그거 그거 맞는데 그래서 그 남자 그 영화 무슨 영화인데 어. 어. 이시 아니에요? 조시안 열려! 네. 오! 오, 오 다들 축하해! <laughs> 애가다 쓰러 간다! 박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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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량 쓰러 간다! 불량 쓰러 간다! 김씨! 불량 쓰러 간다! 김씨! 김! 지은! 아! 정! 어! 진 우성! 오! 우성! 오! 공개적으로 정말 죄송합니다 이리와, 이리와. 저의 이력으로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보지 않았고요. <laughs> 모든 작품을 안 보고 건너뛰기로 유명한 한 시간 몰아보기로 유명한 맞습니다. 저의, 저의, 저의 멍청함을 제가 동료로서 해봅시다. 한마디 하자면요. 어, 모든 장면을 짤로 봐요. 네. 그리고 네, 1초를못 네. 견딥니다. 네, 1초를 견딜 그렇구나. 수가 없어요. 제생 속도도, 네. 속도도 1.5배속으로 정말 네. 근데 한 번도 안.. 저, 저 오늘 정말 성적 좋았잖아요. 실적이 정말 좋았잖아요. 근데 사실 너무 재밌게 네. 떨어져가지고. 뭐 좋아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슬퍼해야 되는 건가요? 어떻게 해야 되지 되는... 아니, 전 이렇게 앉으면 유진이한테 혼나요. <laughs> 제가 한 번만. 저는 불량보다 무서운 게 유진이여서 한 번만 지어봐 어떻게 해요? 누굴 보다 더 무섭다고? 누구보다 더 <laughs> 무섭다고? <넘으셨다고? 누구보다 웃음> <넘으셨다고? 웃음> 아니, 혹시 참가비 남은 게 있어요? <laughs> 참가비 참갑이... <laughs> 기다려봐요. 이러다가 우리 거덜나겠다야. 이거 어떡 하냐? 어떻게 몇장 드려? <laughs> 한 장. 사장님. 한장한 장. 아끼실 수 있는데 그럼 아껴봐요. 이다역시니까아 어, 어. 근데 진짜 너무 약하다 남자 배우. 정우성, 조인성, 원빈 현빈님아네 어. 분이 너무 약하다. 아니 아니 필라테스도 그러지 않아? 그래요. 그러니까 똑같이. 어. 맞아 맞아. 어. 아, 언니 공부를 해. 공부. 를 <laughs> 배우고프. 자 진짜 막판입니다. 깔끔게 가자. 하나 둘셋가즈하시 땡. 야. 아 이것도. 하나 둘셋가즈하시 땡. 땡. 야. 아 이것도. 이거 터. 자가갈게요 이거 자갈게요갈게요아니아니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우리가 <땡> <그걸> <땡> 못 해야. 해야. 정말 심지어 K 문화 대통령이었잖아요. K 컬처의 중심. 네. 이거는 어, 어... 누구 입력하니까. 그래서 누구. 뭐... 네. 아, 그... 아직도 기억이 안 났어요 혹시? 어? <laughs> 사쿠라. 맞아 맞아. 사쿠라 씨 맞죠? 근데 너무 늦었다. 맞아. 사쿠라. 어떻게 하냐 이거. 기야 여기서, 여기서 끝나 무성무성. <laughs> K-POP은 지켜야 돼. 아, K-POP은 -POP. 지켜은 저희가. 네. 공식적으로 제가 MZ 대통령 K-Culture President로서 물러나겠습니다. 어? 임을사임을사임한다 어, 어. <laughs> 자 어떤 어떤 일단 굉장히 참담한 심정이고요. 네, 아... 혹시 설마 르세라핌 멤버 이름을 떤갈떤다는게 사실입니까? 르세라핌 정말 좋아하고요. 안티티티 프라잘. <laughs> 안티티티 프라잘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미야와키 사쿠라 상고떤나사이고어나사이고떤나사이떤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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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오, 1편이 고민 I'm I'm go out. 4쿠라서 4인, time, time, t 인 4인, 4인. 4인, a 인 4인. 4인, 4인, 4인. 4인, 4인, 4인. 4인, 4인, 4